최근 정부에서 남부내륙철도 사업의 적정성을 재검토하겠다고 해 종점인 거제 지역사회 반발이 거셉니다. 시민들은 지역에 활력을 가져다 줄 대형 사업으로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러다 완공 시기가 마냥 늘어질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 정성호 기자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지난달 남부내륙철도 사업계획의 적정성 재검토를 한국개발연구원에 의뢰했습니다. 기재부는 사업비가 당초 4조 9천억 원에서 6조 8천억 원으로 늘어나 사업비 15% 이상 증액 시 재검토를 하도록 한 지침을 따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침체된 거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을 대형 국책 사업으로 기대하던 시민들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재검토만 9개월이 걸리고 검토 결과에 따라 후속 절차를 밟을 경우 완공 시기가 얼마나 늦춰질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역 정치권은 균형 발전을 위한 기반시설 사업은 적정성 재검토를 하지 않아도 된다며 정부의 추진 의지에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2027년 준공은 공약입니다. 예정대로 남부내륙철도 건설 사업을 추진해 주시기를 우리 많은 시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남부내륙철도 사업이 기약 없이 장기화되거나 혹시라도 축소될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장기화돼서 지연되거나 뭐 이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혹시라도 정부의 세수 부족 얘기가 나오는데 사업이 사라질까 봐 저희들로서는 상당한 걱정이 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최근 국정감사에서 사업 자체에 대한 재검토가 아니라 늘어난 비용의 적정성을 보는 것이라며 최대한 시기를 앞당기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극한적인 경우를 지금 상당.
60조 가까이 세수가 부족한 데다 전 정부의 핵심 국책 사업이다 보니 자칫 남부내륙철도 건설이 속절없이 표류하는 게 아니냐는 불안감이 지역사회에 짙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